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꿈을 해석해보면서 성경적 꿈해석의 원리를 배워가는 크리스찬 꿈해석 이렇게 하라. 예수닮는교회 최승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함께 꿈을 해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꿈과 환상 해석의 은사가 하늘로부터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볼 꿈해석의 팁. 꿈해석의 팁은 심리적인 꿈입니다. 꿈을 크게 분류하면 우리는 영적인 꿈과 심리적인 꿈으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영, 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꿈은 영적인 움직임을 캐치하는 것이고, 이 꿈이 혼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기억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에는 늘 영의 자국들 또한 육의 자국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심리적인 꿈은 이러한 혼에서 만들어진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자극을 의식과 무의식의 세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심리적인 꿈은 자신도 잘 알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 자신도 잘 알지 못하는 자신의 내면 깊숙이 숨어있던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주기 때문에 자신의 모습을 보고 돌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감추어 두었던 혼의 저 깊은 곳에서, 무의식의 저 깊은 곳에서 숨어있던 나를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때 자신의 모습을 보고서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또 때로는 찌그러지고 일그러진 자신을 안아주고 위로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심리적인 꿈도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꿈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꿈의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꿈에 자주 개가 나옵니다. 강아지죠. 강아지가 나옵니다. 강아지가 때로는 주방 선반에 올라가 있기도 하고요. 또 다른 꿈에서는 바닥이나 거실에 있기도 합니다. 그때그때 강아지는 매번 다른 강아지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개는 말라 있고 또 제가 돌보지 않고 밥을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자꾸 꿈에 개가 나오는 것일까요? 이제 부분적인 상징을 먼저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입니다. 강아지. 시편 22편 16절에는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개들이란 여기선 악한 무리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1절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여기서 개는 대우받지 못하고 또한 존귀받지 못하는 모습을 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개는 큰 의미를 두지 않는 어떤 것이나 무시하는 존재입니다. 개는 또한 충성심을 의미하기도 하며 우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상징은 말라있고입니다. 창세기 41장 3절에는 그 뒤에 또 흉악하고 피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하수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하숫가에 섰더니, 요셉은 바로의 꿈이었던 이 꿈 해석에 있어서 말라있고 피리한 것을 흉년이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즉, 이 꿈에서 말라있는 것은 좋지 않은 상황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밥을 주지 않고입니다. 돌보지 않고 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밥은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할 수도 있고 또는 심리적으로는 위로나 회복을 위한 공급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회복을 위한 말씀 또는 회복을 위한 위로나 공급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영적, 심리적, 육체적으로 모든 면에서 돌봄과 공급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꿈을 문의하신 분은 50대 초반의 성도입니다. 이분과 상담하면서 저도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치 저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들었고 우리의 인생 돌아볼 때 참 내 인생 왜 이렇게 힘들까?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 아마 살면서 이러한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성도님도 참 힘든 삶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이분과 상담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20대 초반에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만난 것이 계기가 되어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배우자와 살다가 헤어지고 재혼했는데 재혼한 남편에게서 아들이 하나 있고 자신에게 딸이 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재혼 후 10년 정도 살다가 몇 년 전에 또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남편 사업을 돕느냐 빚만 남았다고 합니다. 남편하고의 관계 속에서 받았던 아픔과 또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삶이 고됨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삶을 돌아보면 엄마하고의 관계가 너무 좋지 않아서 엄마는 늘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고 또한 상처를 입히는 말과 행동을 했으며 현재까지도 엄마는 나에게 그러한 상처를 입히는 말과 행동을 하곤 한다고 합니다. 오늘 꿈의 내용은 상당히 간단하지만 큰 의미를 담고 있으며 꿈 상담자의 현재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 꿈을 통하여 자신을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돌볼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꿈은 심리적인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꿈을 먼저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가 자꾸 꿈에 보였다고 했죠. 어느 날은 주방에, 어느 날은 거실에, 어느 날은 방에, 어느 날은 또 바닥에. 즉 개가 자꾸 보이는 꿈, 이렇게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개가 자꾸 보이는 꿈. 먼저 개는 신뢰할 수 없는 어떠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귀중히 여김받지 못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즉 꿈을 꾸신 분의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나 지인으로부터 귀중히 여김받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 또 신뢰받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 보호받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개가 주방에도 있고 거실에도 있고 바닥에도 있고 침실에도 있고 이렇게 장소가 자꾸 바뀌는 것은 왜일까요? 집은 내 마음의 한 부분 또는 내 삶의 한 부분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주부로서 또는 음식을 공급하는 공급자로서의 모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족이 모이는 곳으로 가족과의 관계의 모습을 또한 비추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침실은 나의 심의 공간으로 또한 혼자만의 심의 공간에서 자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삶의 구석구석 각각의 모습에서 바로 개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피리하고 마른 것은 어쩌면 영적인 상태, 심리적인 상태를 상징하고 있으며 이 모든 부분에서 좋지 않은 상황이 전개되고 있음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밥을 주지 않는 것은 돌봐야 할 대상인 돌봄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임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것을 종합해 볼 때 이 꿈은 부모와 남편, 자녀, 또 교회를 포함한 어떠한 공동체로부터 나의 삶 한복판에서 받은 수많은 상처와 수많은 아픔이 쌓여서 그 영혼과 마음이 마르고 핍절해 있는 상태를 보여주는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나의 내면의 모습을 보여주는 꿈입니다. 왜 이러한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자신을 보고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일 것입니다. 이 꿈 해석을 의뢰하신 성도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왜 개가 자꾸 꿈에 보이나요? 왜 강아지가 자꾸 꿈에 보이나요? 왜 개가 자꾸 꿈에 보일까요? 그 수많은 꿈의 재료 중 고양이도 있고, 동물로 얘기하자면 고양이도 있고, 표범도 있고, 우리가 얼마든지 기르는 애완동물도 있을 수 있는데 왜 자꾸 개가 꿈에 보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상처받은 모습을 개에 비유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개 이야기는 다 찾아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개의 특성을 살펴본다면 자신의 상처의 원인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시면 꼭 회복되실 것입니다. 꼭 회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